참으로 어이없는 일들이 우리나라에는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계획에 전공의들이 파업을 선언하면서 주식시장에서는 원격진료 테마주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사도 아니고 변호사도 아니지만 정말 너무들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소득 직업 종사자일수록 사회적 책임이 무거운 것인데 지들 입속만 따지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제가 선진국에서는 AI를 이용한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가 이미 시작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곧 AI 인공지능이 병의 진단 및 치료 처방, 그리고 AI 로봇이 수술까지 모두 하는 시대가 옵니다. 제가 제 인생에서 겪어온 의사 중에 정말 딱 한 명 빼고는 모두 쓰레기 새끼들이었습니다. 돈만 밝히고 있지도 않은 병을 만들어서라도 겁을 주고 진료 및 치료를 강요하는 놈들이었습니다. 제가 제 인생에서 만나본 단 한 명의 존경하는 의사 선생님은 제가 어릴 적 살던 동네의 조그만 의원에 연로한 의사분이었습니다. 얼마나 친절하고 자상한지 저희 가족 모두에게 아버지 같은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명예 중의 명의였습니다. 안색만 보고도 어디가 아파서 왔는지 그냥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이런 의술을 가진 훌륭한 의사분들이 우리 사회에도 많이 나왔으면 합니다. 돈만 밝히는 양아치 의사들 말고요. 저는 다음 생에 어떤 모습으로 태어나더라도 봉사와 헌신을 인생의 모토로 삼을 계획입니다. 인생을 충분히 살아본 분들은 제 말에 공감하실 것입니다. 돈, 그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명성, 그거 물거품 같은 것입니다. 오로지 내적 동기에서 발현되는 사랑과 자애와 연민, 그리고 그것을 기초로 한 희생정신이야말로 우리가 인생에서 추구해야 할 최고의 가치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젊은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실험이 하나 있었습니다. 미국 하버드 졸업생들 중 죽음을 앞둔 노인들을 찾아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터뷰에 응한 대부분의 하버드 졸업생 노인들은 모두 한결같이 자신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었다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오로지 돈과 명예와 성공에만 집착한 천박한 인생이었다고 회고했다고 합니다. 다시 태어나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고 싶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가 인생에서 추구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하튼 의료업계도 이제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있지도 않은 병을 만들어 진료를 강요하는 양아치 짓을 그만했으면 합니다. 의술은 인술이라고 했습니다. 의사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돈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란 말입니다. 봉사하는 직업이며 헌신하는 직업입니다. 우리나라의 의료업계에서도 슈바이처 같은 위인들이 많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젊은 사람들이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의사 중 한 분인 이국종 교수의 어릴 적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이 교수의 아버지가 6.25 참전 용사이자 상이군인이었다고 합니다. 어릴 적 이 교수는 지병으로 축농증을 앓았기 때문에 국가유공자에게 주어지는 의료복지카드로 병원을 다녔다고 합니다.
병원 입장에서 돈이 안 됐기 때문인지 진료를 거부당한 적도 많았고 또 집 근처에 큰 병원이 없어서 먼 길을 걸어 여러 군데를 다녀야만 했다고 회고합니다. 이런 주변 환경 속에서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 만화 영화 주인공 캔디처럼 외로워도 슬퍼도 난 쓰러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이 악물고 버텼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험으로 이 교수는 내가 나중에 어른이 되면 아픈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이국종 교수는 세계 최고의 총상치료 권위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학자는 무슨 얼어 죽을 병원에서 일하는 막노동자입니다. 제발 우리나라 다른 의사들이 이 교수님 반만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서설이 길어졌네요. 주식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비대면 진료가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전 우려, 정보 보호 등을 이유로 비대면 진료 전면 허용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되는 사안임을 고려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똘똘이를 불러보겠습니다. 똘똘이 나오세요.
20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날 케어랩스는 전거래일 대비 29.84% 상승한 7,440원에 장을 닫았다. 이 거래일 연속 상한가다. 케어랩스는 자회사 굿닥을 통해 모바일로 주변 병원 약국 찾기, 접수 예약, 비대면 진료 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다른 원격진료 관련주인 인성정보, 유비케어, 셀바스헬스케어, 이지케어텍, 비트컴퓨터 등 주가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들 종목 대다수는 직전 거래일인 지난 16일 두 자릿수 상승세를 나타냈다. 인성정보는 비대면 진료 플랫폼 오케이닥을, 유비케어는 모바일 진료 예약 서비스 똑닥 운영사 비브로스 지분 44.42%를 보유하고 있다. 이지케어텍은 의료정보 시스템 베스트케어를 구축했고 비트컴퓨터는 전자의무기록 EMR 연동 비대면 진료 플랫폼 바로닥터 서비스를 출시했다. 이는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추진에 반대하는 이른바 빅5 병원 전공의들이 사직서를 제출하는 등 갈등이 확산된 영향이다. 원격진료 관련주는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대안으로 떠올랐다. 앞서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전화 상담과 대리 처방 등이 한시적으로 허용된 바 있다. 정부와 의료계 등에 따르면 빅5 병원 전공의들은 전날 사직서를 제출하고 이날 오전 6시부터 근무를 중단하기로 했다. 의대생 동맹휴학 등 교육 현장 집단행동 가능성도 남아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전날 열린 의료계 집단행동 대응 관계장관회의에서 12개 국군병원 응급실을 민간에 개방하고 필요시 외래진료까지 확대하겠다며 만성경증 환자분들이 의료기관 이용에 어려움이 없도록 집단행동 기간 동안 비대면 진료도 전면 허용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하지만 원격의료 관련주 상승세가 지속될지는 불투명하다. 한 의료기관 종사자는 원격의료가 대안으로 거론될 수 있지만 초진이 아닌 재진부터 가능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켰다.
더불어 개인정보보호법보다 엄격하게 관리하는 의료정보를 다른 병원으로 전산상 이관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 환자가 의무기록 사본을 직접 제출해야 하는 상황에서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지난해 12월 15일 시행된 비대면 진료 시범사업 보완 방향에 따르면 의료 접근성 제고를 위해 비대면 진료 활성화를 위한 정책 노력은 지속하되 비대면 진료는 대면 진료의 보조적 수단이라는 원칙을 명시했다. 안정성 강화 목적으로 마약류나 오남용, 우려 의약품, 사후피임약 등은 처방 불가능하다. 김대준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과거 비대면 진료 제도화는 의료 공급자와 수요자, 정부와 산업계 간 의견 차이로 번번이 실패했다며 산업 초기인 만큼 원격 진료 관련주 투자 시 의료계 반발에 따른 정책 변동 리스크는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다.
비대면 관련주 중 상대적으로 이지케어텍이 상승폭이 적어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똘똘이 다시 나오세요.
비대면 진료 테마주가 강세인 가운데 이지케어텍의 주가도 오름세다. 이지케어텍은 서울대병원의 자회사로 국내 최초로 병원정보 시스템 HIS와 연동된 비대면 진료가 가능한 플랫폼을 서비스 중이다. 서울대병원과 카카오헬스케어는 이지케어텍의 2대 주주로 이지케어텍의 비대면 진료 플랫폼 이지온더콜과 협업을 이어나가고 있다. 19일 오전 11시 5분 현재 이지케어텍은 전일 대비 750원 3.65% 상승한 21,300원에 거래되고 있다. 정부는 의사 집단행동에 대응해 사실상 총력전을 선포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 한 총리는 전국 409개 응급의료기관의 응급실을 24시간 운영해 비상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며 공공의료기관의 비상진료 체계도 가동한다라고 언급했다. 이어 97개 공공병원의 평일 진료시간을 확대하고 주말과 공휴일에도 진료하도록 하겠다면서 12개 국군병원 응급실을 민간에 개방하고 필요시 외래 진료까지 확대하겠다고 강조했다. 한편 서울대병원 자회사인 이지케어텍 또한 비대면 진료 관련주로 주목받고 있다. 이지케어텍은 지난 22년 화상 진료 서비스 제공 방법, 장치 및 시스템 특허를 등록하며 국내 최초의 병원 정보 시스템 HIS와 연동되는 비대면 진료 솔루션으로서 비대면 진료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은 업체다. 이 회사의 최대 주주는 서울대병원이며 2대 주주는 카카오헬스케어다. 또한 지난 2022년 스마트병원 특별전에서 비대면 진료 플랫폼 이지온더콜을 선보였다. 당시 이지케어텍은 분당 서울대병원 카카오헬스케어와의 공공부스를 통해 EICU와 이지온더콜을 시연한 가운데 참관객들로부터 환자와 의료진 모두에게 안전한 비대면 진료 및 스마트 병원 환경을 제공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지케어텍에 따르면 이지온더콜은 예약 진료 상담 처방전 수신 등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이지한 원스톱 진료이다. 의료진은 별도의 프로그램을 작동하지 않고도 원클릭으로 진료, 의무기록 작성, 검사 결과 공유 등을 할 수 있고 환자의 편의성 또한 상당 부분 향상된다. 이지케어텍은 제24기 3분기 별도 재무제표 기준 누적 매출액 498억 원, 영업이익 16억 원을 기록했다고 14일 공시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1.5%가량 소폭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153% 늘면서 흑자 전환했다. 지난해 경북 지역의 1000병상 규모 종합병원인 안동병원 차세대 HIS 구축 사업을 수주한 것이 대표적이다. 재무구조 개선 활동을 통한 판관비 15% 절감과 기존 고객 병원들과의 유지보수 SM 계약 등도 실적 개선에 영향을 미쳤다. 차세대 국립병원 정보시스템 구축 사업을 통해 국공립병원 HIS를 클라우드로 전환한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이지케어텍은 작년 12월까지 사업 대상 9개 국립병원 중 7개 병원에서 클라우드 HIS를 가동했다. 이월량 이지케어텍 대표이사는 제24기에는 수익성 개선 및 비율 절감 등을 통해 흑자 전환할 것으로 전망한다면서 지속적인 재무구조 개선과 인적자원 운용 효율화를 추진하고 국내외 신규 HIS 프로젝트를 수주해 사업 성장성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상입니다. 갑자기 일이 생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인의 부탁으로 밤을 새워 번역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거듭 강조하지만 앞으로 어떤 분야든 정보의 공유가 시대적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환자에 관한 특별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병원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그 병원은 그 정보를 외부에 노출시키지 않고 자기들만 독점함으로 그 환자의 치료에 관한 독점적 권리를 확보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까지의 방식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이런 식으로 폐쇄적인 정보의 독점을 통해 이윤을 창출하는 것이 일상화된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이지온더콜이란 시스템은 환자에 대한 독점적인 권리를 어떤 한 병원이 가져서는 안 된다는 발상에서 나온 시스템입니다. 미래형 의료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똘똘이가 언급한 거대 중앙병원, 즉 빅5는 아직도 환자에 대한 독점적인 정보 권리를 주장하는 게 쓰레기 새끼들입니다. 지들만 아는 집단이기주의자들입니다. 이런 구태의연한 악습을 깨기 위해서 원격 진료를 기반으로 한 의료정보 표준화를 추진하는 이지온더콜 같은 시스템이 사립병원으로도 확대되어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환자가 필요할 때 원격 진료를 즉각적으로 받을 수 있는 제도적, 시스템적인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병원 중심이 아닌 환자 중심의 의료 서비스가 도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알지만 아주 좋은 타점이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